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용산 어, 우리 사무실에 추석맞이 어, 딜쉐이커 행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보니까 풍성한 한가위 행, 행복한 추석 되세요 해가지고 추석맞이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오늘 와가지고 어, 물건을 많이 사갖고 갑니다. 근데 여기 보시니까 어, 정말 백 퍼센트짜리 물건도 지금 어, 많이 있는데, 어, 여기에서는 이제 매장에서만 백 퍼센트짜리 어, 지금, 어, 어, 제품을, 어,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제품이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한번 제가, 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지금 보시면, 어, 여기 보시면은 풍성한 한가위, 어, 행복한 추석 되세요 해가지고 지금 추석맞이 이벤트 제품들이 여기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전체적인, 어, 이, 어, 카탈로그 그 내용을 지금 보여드리는데요. 이 제품들을, 어, 직접 제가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같이 함께 저와 같이, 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지금 행사 제품인데, 자, 스킨케어, 스킨케어. 자, 여기 오십사만 원짜리 이게 매장 전용인데, 어, 지금 오만 사천 원에, 아, 이거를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매장에 오시면 구입할 수 있죠. 자, 여기 남성용 스킨도 있는데요. 자, 이것도 이십팔만 원인데 지금 매장에서 이만 팔천 원, 십 퍼센트만 현금 내고, 어, 우리가 이, 이 제품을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어, 지금 코인을 결제할 수 있습니다. 이거 대단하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좀 주로 이제 화장품인데요. 여기 헤리아떼 제품들입니다. 자, 헤리아떼 제품, 어, 이게 유명한 제품 같은데, 자, 십육만 칠천 원짜리 큐알코드만 찍으면 바로 육십 퍼센트 원이 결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헤리아떼 제품, 이게 헤리아떼 제품이, 어, 지금, 어, 중요, 어, 좋은 제품인데, 어, 저도 여기 헤리아떼 리바이탈 이 제품을 많이 사서 썼던 것 같아요. 이 제품인데, 어, 이게 이제 얼굴에 뿌리는 거죠. 예, 이 부분. 자, 이렇게 해서 뭐 아이크림, 뭐 아이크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물 주기 위해서, 어, 사면 되고요. 자, 그래서 지금, 어, 헤리아떼 제품은 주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네요. 보니까 육십 퍼센트. 자, 스킨도 있고 클렌징 밤도 있고, 자, 이 리바이탈 애플도, 앰플도 있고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헤리아떼 크림. 자, 우리나라 화장품은 굉장히 좋은 제품이죠. 자, 헤리아떼, 어, 스템 셀 앰플도 있네요. 자, 이런 제품들, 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보시고요. 또 그 다음에 지금, 어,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제품 한번, 어, 이제 여기 보시니까 된장 제품이 있네요. 된장. 어, 여러분들께서 이제 된장 제품, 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산삼 배양, 배양근 진액도 있고요. 자, 된장, 된장 제품. 자, 된장 제품은 지금 오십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된장, 고추장 오십 퍼센트. 자, 그 다음에 참기름. 예, 참기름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참기름. 참기름은 이제 삼십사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어, 구십 퍼센트짜리 이 선물용 소금. 이게 진짜 압권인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이게 이십만 원짜리 그, 이 구운 소금인데 지금 이거를 우리가, 어, 이 이만 원 주고 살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십오만 원짜리, 어, 녹주 맥반석 구운 소금. 이건 일 킬로그램인데, 어, 이거를 식탁에다 놓고, 어, 소금물을, 어, 타 먹으면은 정말 건강에 좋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이제 소금, 저, 저도 이제 이 소금을 좀, 어, 이렇게 타 먹어 봤는데요. 자, 이 소금을 이렇게 타 먹으면, 어, 좋다고 합니다. 건강에. 자, 그 다음에 여기, 어, 레몬, 레몬, 어, 레몬도 지금 나와 있는데, 자, 원 이십구 퍼센트네요. 요거는. 아, 요거는 이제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광청김, 어, 이렇게, 에, 매장조. 자, 근데 요거는 뭐냐면은 주걱, 주걱인데 요게 밥풀이 묻지를 않는데요. 자, 그래서 이거는 여기 매장에 오시면은 다른 물건들 사고 요거는 백 퍼센트 결제할 수 있어요. 백 퍼센트 원으로. 자, 그래서 요거는 백 퍼센트니까 요거를 갖다가, 어, 원을 모르는 분들한테 선물을 주세요. 여러분들, 어, 원은 설명하는 게 아닙니다. 설명하는 게 아니라, 어, 원은 원으로 준, 어, 백 퍼센트 이 상품을 사다가, 어, 우리 가족들한테, 어, 이거를 선물로 나눠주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어, 이 엘루자인데 이게 지금 립스틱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 유튜브 찍을 때 요거 화장품을 제가 바르고 찍으려고 좀 많이 샀고 동생들 주려고 이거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시면, 어, 이런 제품들을 백 퍼센트에 사실 수 있고 또 선물용으로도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또 여기 보면은 휘슬러, 어, 휘슬러 제품. 자, 오십 퍼센트입니다. 오십 퍼센트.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자, 휘슬러, 어, 풀 인덕션 삼 구짜리죠. 자, 이것도 오십 퍼센트에 사실 수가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자, 그래서, 어, 삼십일만 팔천 원짜리 십오만 구천 원을 현금 결제하고 나머지는 원을 결제하시면 돼요. 원을 결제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여기 또 이제 히트 상품도 있고, 또, 음, 진주 마스크 뭐 이렇게 열 세트 해서 요것도 지금 칠십 퍼센트입니다. 칠십 퍼센트 여러분들. 자, 이렇게 제품이 너무나 많습니다. 또 여기 보면은 가방 종류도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가지 이렇게, 어, 제품들이 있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또 이렇게, 어, 컵 종류, 컵 종류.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이, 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어, 이런 제품들을 우리 구입하는 것도, 어, 중요한 의미가 있겠지만, 어, 여러분들 여기 와서 우리가 이 스태프들이 결제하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큐알코드로 결제하는 게 너무 쉬워요. 저도, 어, 막상, 어, 우리 원을 사용할 기회가 많지 않은데 이런 데 와가지고 백 퍼센트짜리도 결제해보고 또 필요한 물건도 사면서 결제하는 방법을 큐알코드 찍는 방법, 이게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우리, 어, 우리 오십, 육십 대, 칠십 대까지 전부 다 큐알코드. 그러면 네 번만 클릭, 클릭, 클릭하면 원이 쫙 빠져나갑니다. 그 다음에, 어, 현장에서 이제 이 직접 수령하는 거니까, 어, 거기에서 필요한 현금 결제. 만약에 오십 퍼센트면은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결제하면 돼요. 여기다가. 그래서 계좌 이체하면 되니까 여러분들, 어, 결제하고 이런 방법들을 자꾸 우리가 익혀야 요번에 이제 부산 벡스코에서 내년 일월 달에 행사할 때, 어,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익숙하게 우리가 제품들을 구입하고 필요한 제품을 구입할 때 우리가 이게 바로 현금, 이게 바로 현금으로 쓰는 거죠. 우리 원을 가지고 물건을 살 수 있다. 이것이 바로 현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화폐의 발전의 역사를 보면, 어, 우리가 물물 교환부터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물건을 살 수 있으면 그게 현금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없었을 때는 물물 교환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돈의 가치가 없다고 판단하면 나이지리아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국고는 안 받죠. 그러니까 물물 교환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정상적인 상품들을, 어, 우리가 이것을, 어, 원을 주고 결제할 수 있다. 이미 원은 현금인 거죠. 디지털 현금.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에 다 오셔야 돼요. 다 오셔야 돼요. <laughs> 지금 오늘 저도 지금 평일날 못 왔기 때문에, 아, 오늘 왔는데 너무나 좋은 제품들이 많아요. 그리고 건강 제품도 많고 우리가 선물할 그런 제품들이 너무, 어, 많습니다. 여기 보면 자, 홍삼, 어, 스틱도 있고 여기 좋은 제품이 있는데 홍삼볼이라고 있어요. 근데 홍삼볼 요거 이제 지금 딱 먹으니까 에너지가 확 올라와요. 예, 그래서 어, 요런 제품. 그리고 여기 보시니까 뭐 헤모힘도 있는데요. 자, 요런 제품들도 지금 어, 보면 어, 원 사십 퍼센트로 어, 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생활비를 세이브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한번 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 또 바디워시도 있고 여러분들 생활에 필요한 제품들이 너무 많아요. 예, 건강 제품. 자, 석류 콜라겐도 있고요. 자, 이렇게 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물건 보여주는데 어, 여러분들 오셔야 되지 않아요? 여기 서울이니까 서울에 계시는 분들 원 가진 사람들은 다 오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원으로 물건을 사면서 우리가 아, 원이 돈이구나, 원이 온라인 현금이구나. 어, 여기 루테인 제품도 보이네요. 자, 눈이 좋아지시려면 우리가 건강 제품, 우리가 어, 원을 가지신 분들은 제일 중요한 게 건강입니다. 눈도 이 좋은 어, 영양제를 먹어야 되고요. 또 그 다음에 피부, 그 다음에 이런 어, 얼굴 건강관리 이런 부분들 어, 우리가 많이 해주셔야 되죠. 그래서 여기 건강 제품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우리 이 고추장, 된장, 참기름, 또 구운 소금, 어, 구운 소금이 압권이에요. 구운 소금. 이거 어, 저도 이제 우리 조유미 십이님이 어, 구운 소금 이거 좋다고 했는데, 어, 저도 이렇게 딱 보니까, 어, 어, 구십 퍼센트가 원이에요. 그러면은 이 구운 소금이 이게 지금 명품 구운 소금인데 구십 퍼센트 원으로 살 수 있다 그러면 원은 이미 돈인 거죠. 자, 그래서, 어, 이, 이거, 이거 저도 지금 한 박스 샀는데요. 음, 한 박스 사고, 그 다음에 여기, 어, 매일 소금 타 먹으려고 이거, 이거 샀어요. 이거, 이거. 어, 맥반석, 어, 녹주 맥반석. 자, 이것도 지금, 어, 구십 퍼센트예요. 자, 어, 이거, 이거 차 저기 트럭 몰고 와가지고 이거 다 싣고 가셔야 돼. 어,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사서 선물, 추석 선물로 주면 너무 좋아요. 이 구운 소금. 자, 이런 것들은, 어, 정말 좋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지금 제가 이 번개, 번개, 에, 지금 라이브 방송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 그래서, 자, 여러분들께서, 어, 지금, 예, 외국에서 지금 많이 들어왔나요? 예. 자, 빨간 박수 쳐주셨는데, 예, 고맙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제, 어, 물건 제품들을 보여드렸고요. 어, 여러분들, 어, 지금, 지금 빨리 그냥 옷, 그냥 입은 채로 그대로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셔서 또 이런 제품들 같이, 어, 이렇게 그 필요한 제품들도 사시고, 또 우리, 어, 여기에서 이제 원에 관한 그런 이야기도 같이 나눌 수 있는, 어, 그런 시간들.
어, 우리가 이제 앞으로 좋은 추억들을 많이 만들어야 되죠, 여러분들. 자, 어, 이제 제가, 어, 제 얼굴 나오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플레이스토어에서 디쉐이커. 아니, 그냥 디쉐이커 치면 돼요. 네이버를 쳐보면서 그네를 설정을 해줘야 돼.
자, 예, 제가 이제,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에, 물건들을 한번 살펴봤는데, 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자, 여러분들 지금, 어, 우리, 어, 우리가, 어, 부산 벡스코 행사를 이렇게 준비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앞으로 우리가, 어, 원을 사용하는 것에 익숙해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원을 결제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저도, 어, 맨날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막상 결제하려고 그러니까 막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조유미 찌비님한테 결제 좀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너무 쉬운 거예요. 큐알 딱 찍으니까 그냥 바로 결제가 됐어요. 그래서 네 번, 어, 터치하니까 결제가 끝났어요. 그래서, 어, 너무 이제 이게 편리하게 됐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 딜쉐이커, 어, 앱도 나왔고요. 그래서 이제 물건 구입하는 게, 어, 너무, 어, 편리하게 돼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제 제가 라방 마치고요. 저도 이제 물건 결제를 지금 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수고하셨습니다. 빨리 여기 용산 사무실, 어, 딜쉐이커 추석맞이 행사에 여러분들 많이, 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맙습니다.
그 부분이